아멘.
어, 오늘 더 바이블 아카데미 말씀 교제 시간에 함께 하신 사랑하는 사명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
어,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오늘 주제가 성령 훼방죄예요.
성령해방제.
본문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있습니다. 주제가 뭐라고요?
성령
성령 해방제.
성령 해방죄. 네, 우리가 지금 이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이요, 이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너무 안일하고 무뎌져 있습니다.
음,
무뎌져 있습니다. 성령 훼방죄가 무엇이냐고 질문을 해보면 어, 이렇게 정확한 해답을 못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습니다. 이 성령 훼방죄는요, 성령 훼방죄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늘 법으로 우리에게 이 전달해 주는 말씀인데, 이 성령 훼방죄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나면, 알고 나면 저와 여러분은 오늘 밤부터 잠을 못 이룰 것입니다.
좀
음,
기뻐서 슬퍼서,
기뻐서.
슬퍼서.
<laughs>
걸려 있으니까. 많이 걸려 있으니까.
네. 성령 훼방죄 거의 다 걸려있다 이 말이에요.
음,
근데 이것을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여러분은 말씀의 거울 앞에 서야 됩니다. 어, 지금 이 시대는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분들이 나쁜 짓을 하다가 나쁜 짓을 하다가 이렇게 남의 눈에 안 들키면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아니에요.
죄가 아니죠.
네.
음,
근데 남의 눈에 들켜가지고 잡히면 죄인이 되는 거죠.
죄가 돼.
발각,
그러면 어, 그냥 풀어줘요? 재판을 받아야 돼.
재판
재판,
그리고는 어디로 갑니까?
구치소.
네, 깜빵으로 갑니다.
음,
심할 경우에는 사형틀에 묶여서 어, 일생을 마감할 수 있는 사형 선고가 어, 내려지는 상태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영생이고 불순종하면 영벌이에요.
지옥, 영벌,
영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법에 여러분이 딱 걸려가지고 불순종하는 자는 이것은 뭐 무기징역 이런 거 없습니다.
음,
벌금형 이런 거 없어요. 무조건 뭐예요?
영벌.
영벌, 사형,
사형입니다. 사형. 무조건 사형이에요. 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교회들에게서 잘 안 다뤄요.
음,
혹시 신학교 다니시면서 이 성령 해방죄에 대해서 자세히 이렇게 교제한 적이 있으신가요? 어, 제가 질문을 해보면 별로 많이 없더라고.
조금씩 조금씩.
예, 너무 과격하니까.
음.
어. 그리고는 본인들이 어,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 거울 앞에 딱 서면 자신 있게 서가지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서서 자기 자신을 이 하나님 앞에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다 숨어요.
음.
다 숨는다고. 예. 그런 여러 가지 현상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제가 이 성령 해방죄에 대해서 오늘 여기서 같이 교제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말씀의 거울 앞에 자신 있게 서야 됩니다. 양심적인 상태로 서야 돼요.
음.
이 로마서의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 팔 장까지가 로마서 몇 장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장까지가 사실은 신학교에서 이 로마서 강해를 하게 되면 굉장한 시간을 많이 할애합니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근데 여러분들이 말씀을 알고 나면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요, 바로 예수 믿기 전에 사람들, 믿고 난 뒤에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해야 할 그 행함을 갖다가, 즉 성령 해방죄에 걸리지 않고 잘 믿음과 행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또 베드로, 사도 요한, 바울, 디모데, 디도처럼 믿음과 행함이 선행일치가 돼가지고 잘 할 수 있는 내용들의 메시지가 우리 보고 깨달으라고 해놓은 말씀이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예요.
음. 음.
예, 그것을 이제 나중에 여러분이 자세히 보시면서 또 교제할 시간을 만들고요. 성령 해방죄, 성령 해방죄. 이 성령 해방죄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죄를 지어가지고 눈에 띄어서 잡히면 죄인데요. 안 잡히면 죄 안 되거든요.
그렇지. 무죄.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율법은 죄를 뭐하는 것이다?
깨닫게 하는
깨닫게.
깨닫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율법 시대에는 이렇게 죄를 짓다가 발각이 되면 바로 죽여요. 두세 증인이 있습니까?
주세 증인.
두세 증인.
네, 두세 증인이 있어야 이렇게 심판을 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법으로. 그러면 그 법은 지금도 유용할까 안 할까?
유용해요.
지금도 이 하늘 말씀의 법으로 재판할 때는 두세 증인이 있어야 돼요.
음.
두세 증인이 있어야 돼요.
음.
지금 세상 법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네.
하늘 법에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모세 오경 안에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안에 다 나와 있어요.
음.
이 사람이 죄를 지으면 증인이 몇 명 필요해요? 두세 증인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두세 명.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그럽니까?
음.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어떻게 취급해요? 마음으로 생각만 해도 뭐라는 겁니까?
죄를 졌어요.
죄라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그런 믿음의 법에 여러분들이 고발을 당한다면 다 걸릴까 안 걸릴까?
다 걸려요.
아니, 마음으로 생각하면 마음으로 마음으로 딱 생각만 해도 아, 저거 탐나네 그러면 벌써 뭐가 돼요?
죄를 졌어요.
죄를 짓는 거죠. 죄를 짓는 거예요. 네, 그러면 증인이 몇 명 있어야 됩니까?
두세 명.
두세 증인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시대, 지금 시대에도, 지금 시대에도 어, 여러분들은 말씀이 거울 앞에 서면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으면 다행이고요.
음.
그 자신 없으면 지금 시대는 성령을 받고 난 뒤에, 성령을 받고 난 뒤에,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 받고 난 뒤에, 성령을 받고 난 뒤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신감이 없으면 나는 자칫 잘못하면 무슨 죄에 걸려있다?
음. 음. 해방죄, 성령 해방, 해방죄.
성령 해방죄에 걸려있다는 것이 딱 발견이 돼야 된다고.
음.
근데 자꾸 숨기고 있으면, 숨기고 있으면 고발하는 자가 있다니까?
모세.
숨기고 있으면 고발하는 자가 있어요. 고발하는 자가 있다고.
음.
누가 고발하느냐면 모세께서 고발해요.
음.
아니, 모세께서는 살아있지도 않은데 모세 오경 있잖아요. 모세 오경.
율, 율법.
모세 오경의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여러분을 고발한단 말이에요.
음. 아멘.
그럼 고발 당해야 돼, 안 당해야 돼?
당해야 돼.
여러분이 죄가 있으면 고발 당해야 해결될 거 아니에요.
아멘.
근데 자꾸 숨기면 해결이 안 된다니까.
음.
그러다가 만약에 물리적으로 여러분이 육체가 죽었단 말이죠.
음.
여러분이 육이 죽어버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끝이야.
회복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그럼 어디 서야 된단 말입니까? 백보좌 심판대에 서야 된다는 것이죠.
보좌 심판. 음.
그때는 회복 불가능입니다.
네.
그때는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음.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죽어서 잘하자, 살아있을 때 잘하자.
살아서.
그 살아있을 때 잘하자. 이 성령 해방죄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의 법입니다.
음. 네.
살아있을 때 이것을 해결하고 주님 앞에 여러분의 육체가 물리적으로 죽고 난 다음에 영의 심판을 받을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한 점 부끄러움 없이 당당하게 서가지고
음. 음.
하나님 나라로 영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에게 메시지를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 바로 성령 해방죄에 대한 말씀입니다.
해방죄. 아멘.
예. 어, 조금 전에 우리가 율법은 첫 번째 법, 두 번째 법, 세 번째 법 이렇게 다 설명했잖아요.
셋째 네.
예, 그것처럼 한 법 한 법이 육백십삼 가지의 법 안에서 보게 되면 십자가의 도를 압축해서 품고 있는 단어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약 백사십사 개가 있어요.
음.
그 백사십사 개 중에서 지금 저 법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십자가의 도가 함축되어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도가. 그 십자가의 도가 함축되어 있다.
음.
어디에? 한 단어 안에. 그러면 태초죠, 태초.
네.
태초라는 단어 안에 십자가의 도가 함축이 되어 있어요.
음.
또 가죽옷. 창세기 삼 장에 보면 가죽옷이 나오죠?
네.
그 가죽옷 안에 십자가의 도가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알파와 오메가 있어요, 없어요? 알파와 오메가라는 그 단어 안에 십자가의 도가 함축이 돼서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그 이 십자가의 도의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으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쭉 열두 살, 삼십 세, 그리고 한때, 두때, 반때, 삼 년 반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 후 사십 일 계시다가 하늘 보좌로 승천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여기에 있는 모든 믿음의 법 내용 있죠?
네.
그 믿음의 법 내용을 압축한 것이 무슨 도라고요? 십자가의 도입니다.
도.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도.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설명 나와 있죠?
네.
예. 지혜로운, 지혜로운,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 이렇게 해서 십자가의 도. 여러분은 지혜로운 십자가의 도를 깨달아야 된다.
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믿음의 법이라 그러죠?
네.
그럼 거기 안에는 율법이 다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어.
율법이 다 들어가 있죠?
네.
율법을 완성시켰으니까.
음.
근데 율법, 율법 속에 보면 또 양심의 법이 있어요. 양심의 법이 있다고.
음.
율법 있기 전에는 무슨 법이라고요? 양심의 법이라니까. 그 양심의 법은 율법 안에 들어가 있고, 또 율법과 양심의 법은 믿음의 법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양심. 음.
그리고는 로마서 팔 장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죠.
네.
그럼 저와 여러분은 무슨 법을 받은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법.
생명의 성령의 법을 다 받은 거죠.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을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쭉 나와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을 이겼어요? 졌어요?
이겼어요.
죄와 사망의 법을 이겼다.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 이 말이죠.
네.
그러면, 그러면 생명의 성령의 법을 받은 자는
음.
성령이 내 안에 오셨습니까? 안 오셨습니까?
오셨어요.
오셨죠?
네.
육으로 영으로.
영으로.
영으로. 로마서 팔 장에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라고 그랬습니다.
사망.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라고 그랬어요.
음.
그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성령을 받았다면 육으로 시작합니까? 영으로 시작합니까?
영으로.
영으로 시작해야 되겠죠.
영으로.
그 영으로 시작하는데 하늘 말씀을 신령한 영의 말씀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자라야 되는데 속사람이 말씀이 미약한 상태에서 누룩이 섞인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에 누룩이 섞여가지고 그것으로 이렇게 귀가 커지고 머리가 커져가지고 또 말씀을 누룩을 섞어서 선포하면 무슨 죄라는 겁니까?
음. 성령 해방제.
성령 훼방죄라는 거예요. 성령 훼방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놓고 볼 때, 이 부분을 놓고 볼 때 이 성령 훼방죄는 조심스럽게 잘 다뤄야 되고 또 지금 이 시대에 이것을 선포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선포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선포를 하려면 본인 자신은 성령 훼방죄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깨달아서 소화시켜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죄를 지어야 돼, 안 지어야 돼요?
음.
안 지어야 되겠죠?
네.
정확한 진리 안에서 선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바로 이런 것을 성령 훼방죄를 통해서 우리 보고 이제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해주는데 이 마태복음 십이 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볼게요. 다 찾으셨죠?
네.
자, 김태진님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멘.
여기다 적어볼게요. 적어볼게요.
마태복음 몇 장이죠?
십이 장
십이 장
십이 장.
십이 장
삼십일
삼십일 절 일 절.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이에요.
일 절에서 이 절.
이 절이라고. 삼십일 절, 삼십. 이거 누가 말씀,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살아생전에 선포하신 거예요.
음.
선포하신 겁니다. 인자를 뭐하는 것은, 인자를 욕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을 수 있다 이거예요.
네.
결국 이게 무슨 이야기냐? 지금 시대에도 예수님 욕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
있어.
야, 이 교회 가면 밥 먹여주냐 뭐하냐?
음.
이렇게
음.
예수를 믿는 차라리 누굴 믿어라? 내 주먹을 믿어라.
주먹.
이런 상태는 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사하심을 얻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라는 거예요. 있다라는 겁니다. 성령을 욕하는 거죠. 성령, 성령. 그 성령이란 자체는요, 거룩한 말씀이에요.
네.
그 결국은 말씀의 법을 뭐하는 것이다? 어기는 것이다.
어기는 자.
그 말씀의 법에다가 누룩을 섞어버리는 거예요.
음. 음.
말씀의 법에다가 사람 생각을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래.
말씀의 법을 다르게 뭐합니까?
음.
더하기 빼기 해가지고 덧입혀버리는 거예요.
음.
이것을, 이것을 구약시대에서는
음.
바리새인이라고 해요.
세인, 바리새인.
바리새인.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 바리새인 있었죠.
네.
사두개인 있었죠.
예.
네.
산헤드린 공회가 있었어요.
네.
그때 사두개인들은요, 사두개인들은 율법만 교제했습니다. 율법만.
음.
바리새인들은 율법에다가 바벨론 문화 있죠. 바벨론.
네.
바벨론 문화 헬라적인 사상을 갖다가 거기다 집어넣어 버렸어.
음.
그걸, 그걸 갖다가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인.
그럼 지금 이 시대에도 그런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요?
있어요.
있겠죠?
네.
아주 그냥 다방합니다. 다방. 다방면하다는 거예요.
어.
자, 어떤 분들은 율법은 지나갔으니까 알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또 어떤 분들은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복음으로 풀어줘요.
음.
그 율법을 이야기하면서 믿음의 법으로 풀어줘요.
음.
생명의 성령의 법까지 다 이야기한다니까.
음.
그리고 다시 율법으로 묶으면 무슨 죄가 됩니까?
안 돼. 성령의 방주.
성령 해방제.
그렇죠. 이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지금 이 시대 교회들을 보게 되면 아, 그게 막 눈에 보여야 돼.
음.
이 말씀 성령 해방죄를 깨닫고 나면 그게 보이는데 깨닫지 못하면 그게 안 보인다니까.
음. 음.
자, 다시 한 번 더요. 교회에서 율법을 막 이야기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또 그걸 복음 믿음의 법으로 풀어줘요. 누가 했다고?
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
그리고 이제 생명의 성령의 법이야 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죠.
음.
근데 다시 율법을 지키면 무슨 죄입니까?
성령의
성령 훼방죄예요.
성령 해방 해방죄.
누가 다 완성했는데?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께서 다 완성했잖아요. 그런 말씀들을 저와 여러분이 찾아보면 제 말을 믿어야 돼요? 말씀을 믿어야 돼요?
말씀.
그렇죠. 말씀을 믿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교제하면서 야, 저 성령 해방죄 여러분이 점검을 해봐야 돼요.
음.
이 말씀을 교제하다 보면 모세께서 여러분을 고발한단 말이에요. 모세께서 여러분을 고발한다. 한번 볼까요?
네.
요한복음 오 장에 가보면 요한복음 오 장. 요한복음 오 장에 가면 요한복음 오 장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이에요. 자, 이 고발이라고 적어요. 고발, 고발.
고발.
고발입니다. 누가 고발한다고요?
모세.
모세.
모세께서 고발, 모세께서. 근데 모세께서 지금 살아계셔, 안 살아계셔?
안 계셔.
<laughs> 무덤도 못 찾았잖아요.
네.
근데 모세 오경은 있어, 없어요?
있어요.
있어.
그러니까 이 말씀이 고발한다.
말씀이 말하는.
여러분, 모세 오경은 율법이죠?
네.
네.
그럼 율법은 죄를 뭐한다?
깨닫게.
깨닫게.
깨닫게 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율법을 모르면 내가 무슨 죄를 짓고 있는지를 몰라요.
음.
이 율법을 알아야 내가 지금 생명의 성령의 법을 받은 자가 내가 지금 무슨 죄를 짓고 있는가 이게 발견돼야 돼요.
음. 음.
이게 발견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듯이 인자를 욕하는 것은 용서받을 수 있지만 사심을 얻는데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이 세상과 저 세상에 있어서 사심을 얻지 못한다 그래요.
음. 음. 저 세상. 아멘.
자, 그러면 여러분 성령을 받고 생명의 성령을 받고 생명의 성령의 법을 받고 성령의 불 받고 기름 부음 받고 모든 은사와 모든 내세의 귀한 말씀 모든 것 다 경험한 사람이 만약에 하늘 법을 이렇게 누룩을 섞어서 어긴다면, 다시 써먹는다면
음. 음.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사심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저 세상.
그럼 아무리 유명한 지도자라도 말씀을 아무리 부흥회를 잘하고 뭘 잘하더라도 나중에 천국 갑니까?
음.
지옥 저 무저갱에 들어갑니까?
지옥.
차라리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못하다는 거죠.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못한 거예요.
음.
그게 무슨 죄라고요? 성령 훼방죄라는 것입니다.
성령 훼방죄.
그게 성령 훼방죄예요. 그런 말씀이 그대로 다 나와 있어요. 나와 있으니까 요한복음 오 장에서 고발합니다.
음.
요한복음 오 장이에요. 오 장 말씀이 보면 삼십구 절부터 삼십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삼십구 절부터 사십칠 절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칠 절까지 다 찾으시고,
음.
자, 이수민 목사님 선포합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자, 여기서 보니까 우리가 지금 자나깨나 여러분 성경책 봐요, 안 봐요?
봐요.
성경책 보죠?
네.
성경을 상고하고 막 깨달아가고 막 한단 말이죠. 그럼 목적이 뭡니까? 영생 얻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상고하는 것은 영생을 얻기 위함이거든요.
영생. 아멘.
목적이 정확히 나와 있죠.
네.
예. 그런데 말씀 안으로 제대로 들어오기를 원한다, 안 원한다?
원한다.
그 원하는데 말씀 안으로 제대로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에 누룩이 들어가 버리면 됩니까?
음. 안 돼.
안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제거할 수 있는, 이렇게 여과할 수 있는 그 말씀 자체가 바로 법이에요. 예, 이렇게 계속 읽어보세요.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그게 만일 다른 사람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진리입니까? 비진리입니까? 그게 적 그리스도라고 그래요.
비진리.
적 그리스도.
네, 비진리.
그 적 그리스도는 뭐죠? 그리스도화 되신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왜곡시켜버리면 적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됩니다. 계속.
네. 너희가 서로 영광